김복순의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집에서 애지중지 키우던 꽃을 여기 가져왔어요. 아, 저는 직장이 너무 소중하게 그냥 가져왔습니다. 혼자 보기보다는 여럿이 주민들과 함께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. 이쁘죠? 여기는 지금 계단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자, 넘어지면 안 되니까 한 발 한 발, 한 발 한 발 올리겠습니다. 아, 보시죠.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하나, 넘어지면 안 됩니다. 사령하려고 넘어지면 안 돼요. 자, 보십시오. 다 올라왔습니다. 이렇습니다. 옆에는 이렇고요. 보십시오. 이렇게 됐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가 이렇게 됐어요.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. 김복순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어요.